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닭은 액운을 물리치고 앞으로 나아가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우렁찬 목소리로 새벽을 열어주는 닭의 해를 맞아 시민 여러분과 안동시가 더욱더 큰 영광을 얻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염원합니다. 안동은 도청 이전과 함께 기회의 땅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상주 영덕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동서남북이 활짝 열리고 중앙선 복선 전철화 사업은 한층 더 빨리 전국을 2시간 권역으로 묶어줄 것입니다. 하회마을과 유교 책판, 편액 등 고집스레 지켜온 우리 문화가 세계적 가치를 인정받고 3대 문화권 사업은 1000만 관광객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신도시와 원도심이 역할 분담을 통해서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전담 조직도 갖추었습니다. 저는 올해 신년 화두로 북몽의생을 제시했습니다. 꿈은 크게 가지고 생활은 개미처럼 부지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민 여러분과 꿈과 비전을 공유하며 발로 뛰며 지역 발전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에도 모든 가정에 건강과 화목이 가득하시고 닭이 전해주는 여명의 기운을 받아 우리 함께 힘차게 나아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